모든 학과가 전국 문제의 난이도는 높지 않은 걸로 준비하여 타 학과가 이제 모든 학우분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기출 문제를 미리 드려 모든 학과가 이제 관심을 갖게 되어 참여율을 높일 것입니다. 저희는 3월 말 중으로 예상하고 있고, 또한 저희가 사전에 홍보를 많이 하여 참여율을 높일 것입니다.
권장하는 수업의 경우 저희가 SNS에 게시를 하는 권장하는 수업은 학과 이수과정, 즉 커리큘럼을 참고하여 제작할 예정이며 개인 상담 시에는 학과장 교수님과 조교님의 말씀을 참고하여 도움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미 구두로 캠퍼스 관리팀에서 B동과 G동, I동 모두 활성화를 위한 관리가 가능하다고 답변을 받은 상태입니다.
SNS를 하지 않는 학우분 같은 경우 저희가 단과대실 문 앞에 붙여놓을 예정이고, 또한 학과 단톡방에 학생장님들 부탁을 하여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서적 및 응시료 지원에 관한 예산은 저희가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행사별 베스트컷 사진을 선정하는 기준은 우선 참여해주신 사진에 포함되어 있는 인원의 개인 동의가 모두 받아졌다는 가정하에 저희가 확인을 거친 후 SNS에 게시하여 학우분들의 선호도를 조사하여 순위를 매길 예정입니다. 우선 본 행사 자체를 SNS뿐만 아니라 각 학과 단톡방에 매 행사별로 홍보를 할 예정이기에 본 행사에 참여할 의향이 있다면 충분히 SNS에 가입을 한다거나 사진을 함께 촬영한 다른 친구의 도움을 받아 참여가 가능하다고 판단됩니다. 저희는 기존의 행사를 홍보해왔듯 SNS와 자보 그리고 학과 단톡방을 통해 충분히 게시를 하는 데에 더해 행사 참여 사진 베스트컷을 함께 진행하는 것이므로 참여율을 독려하는 데에 충분하다고 판단합니다. 이상입니다.
저희가 체육대회 같은 경우는 4팀으로 늘렸고, 또한 개인전과 단체전을 준비하였습니다. 복지용품에는 새로운 항목을 추가하였으며, 환영에는 신입생뿐만 아니라 복학생도 대상으로 하여 차별점을 두었습니다. 또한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공약을 5가지 추가하였습니다.
올해 이공대학 학생회 회장단은 학생회실 개방의 가장 주목적은 복지용품 대여 및 질의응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시험기간 특성상 학우분들이 학교에 머무르는 시간이 짧고 복지용품 대여 빈도가 적어 시험기간 동안 학생회실을 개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학우분들의 요청이 많으실 경우 또한 수요가 많을 것이라고 예상되는 경우에는 내년에 가리지 않고 당직을 개설할 예정입니다.
학생회를 한다 해서 성적이 점점 떨어진다는 편견을 갖고 있어 저희는 그런 편견을 없애기 그렇게 임시적으로 일주일 정도 닫고 시험 공부에 열중해 오히려 성적을 향상시키는 경우도 있다고 예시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내년에는 시험 기간에도 단대실을 계속 개방할 것입니다. 응시료 지원 같은 경우 한 학우당 3만 원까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총대 의원에서 장부감사할 때마다 저희도 장부 사용 내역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이공대 재학생 여러분, 캠퍼스 생활을 잘 누리고 계시나요? 아쉽게도 지난 3년 동안 가까운 기간 동안 놓쳐버린 캠퍼스 경험이 많으리라 생각합니다. 저희는 현 상황에서 이공대 학우분들께 겪게 해주고픈 경험이 너무 많고 나누고픈 이야기가 수도 없이 많습니다. 또한 이공대 학우분들이 교육적인 면에서나 대학 생활에 관해서나 진정으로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파악하며 비로소 학우분들을 위하여 움직이기 위해 출마를 결정하였습니다. 저희 액티브는 두 가지를 약속하겠습니다. 첫째, 이름 그대로 학우분들의 아주 작은 소리도 놓치지 않고 여러분의 뜻을 함께 전하리라 약속합니다. 둘째, 이름 그대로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학생회가 되리라 약속합니다. 마냥 짧지만은 않은 대학생활을 마무리 지을 즈음에는 즐거운 추억을 한아름 안고 떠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제33대 기호 1번 액티브 이공대학 선거운동본부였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